금산공원에서 시 한 구절을 낭송해 올리겠습니다. 금산공원 강선종. 마분마을 남쪽 돌무더기 동산, 태고를 간직한 채 마을의 운치를 돋보이는 아름다운 난대림 군락지 천연기념물이여라. 먼 옛날 척박한 돌산에 심겨진 나무들이 어렵사리 키를 키우려 발돋움할 적에 모진 광풍에 맞서 무너지지 않으려 서로 부딪히며 의지하여 고난의 세월을 견뎌왔기에 고목들이 군상은 마을 사람들이 삶의 모습과 닮았다. 유년 시절의 학습터 송석대와 인상정은 오늘도 그 자리에 변함이 없건만 이곳에서 자란 인걸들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되고 있다. 아, 금산. 추억만을 먹고 살기엔 아쉬움이 많은가 보다. 오늘 다시 찾은 금산은 세월을 덧입힌 나이살이 아닌 긴 팔 벌려 그늘로 손짓하며 반갑게 맞이해 준다.